자, 공신사원터로. 아, 맞다. 기라티나가 있었지? 아, 그 약간 지네같이 생기네. <laughs> 방금 되게 누가 봐도 대놓고 불길한 느낌의 사운드. 너무 암시하는 것 같은 사운드. 신선하구만. 너도 창조 욕심 있냐? 옛날에 블랙 화이트에도 그런 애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 못 날아가네. 이걸로는 어차피 안 되지, 여기는. 아이고. 여긴 갈 때마다 귀찮네. 누가 봐도 대놓고 나 흑막이에요 하는 느낌이지 않나? 아니면 오히려 그게 더 반전일 것 같아.
약간 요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그 아이도. 포켓몬 술사래 지가. 화강돌. 와, 히스이 지방에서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몬스터 데리고 나왔어. 쟤 고스트지? 어? 아, 드래곤이구나. <gasps> 쉣, 에스퍼. 어? 어, 쟤 고스트 아니었어? 그럼 딜빨로 죽여. 거기서 회복약을? 의외인데? 넣어버렸다고? 너 제법 치사하다. 아, 거기서 토게키스는 좀 괜찮아. 십만 볼트 배워놨어. 속공? 오케이. 써. 아, 명상은 좀. 야, 씨, 버프기도 속공이 되는구나. 속공 이후에 강공은 좀 선 넘네. 미쳤네 저거. 속공 이후에 강공이라고? 선 오지게 넘네. 칼춤. 어? 아, 설마! 아!
야, 이런 때 미스가 난다는 건 너무 끔찍한데? 한 칼이. 강철 컷. 밀어, 밀어전해, 밀어전. 이번엔 내전투전 어차피. 아, 잠깐만. 땅구르기를 먼저 한번 하고 피가 조금 빠지잖아. 그럼 거기서 강공. 드크. 이거면 컷. 격투잖아. 강철. 강철 두방. 들어가. 아, 어라? 아니야, 여기서 드래곤크로 쓴다고 해서 쟤를 잡을 수 있진 않아. 압정 뿌려져서 딜은 들어오겠지만 그래도 뱃배시가 나가는 게 낫지 않을까? 제반부터. 아! 원턴킬이 안 나네 이게. 괜찮아, 사소해. 어차피 독이야. 제반. 쉣. 와, 살았다. 와, 이걸 사네? 쟤 바뀐 게 물땅이었잖아. 응, 네 배. 근데 윈디하면 신속부터 써야 되는 거 아니냐, 이 녀석아? 근본이 없네. 어. 물론 스톤 샤워가 세. 아파. 그건 맞아. Nice. Stone Shower 명중률 알고 쓰는 거니? 칠십이야 그거.
사소해. 괜찮아. 그거 아니고 잘못 눌렀어. 사소해. 왜 사소하냐? 회복약을 쓸 거니까. 쟤도 썼잖아 아까. 아! 실수. 펄기 안 살렸다. 괜찮아 괜찮아. 사소해. 경험치 얼마 안 돼. 여섯 마리라 좀 많겠지만 한 만 되겠지? 니가 약하니까. 아가. 만 넘네. 훨씬 넘네. 그럼 한 팔십 레벨 찍고 오셨어야지. 기라티나가 나오나? 공간을 찢고? 잠깐만. 어, 그치. 기라티나지. 내가 얘를 왜 지네라고 생각했지? 예전에. 쟤 고스트잖아. 쟤 고스트라서 약점 개 많을 텐데? 아, 무친. 그대로 싸워야 된다고? 선 오지게 넘네. 연전이야? 토코야. 토코야, 난 널 믿는다. 너 좀 전 전투에서도 아무것도 안 했었잖아 원래. 그지? 나는 너를 잠깐만, 플러스 버튼 뭐야? 아, 나는 너를 믿어. 토코야. 쉣. 내구 개높아. 죽었다.
아, 무슨 연막이야. 수달아 나가. 수달이가 쟤를 끝낼 거라는 생각은 안 해요, 솔직히. 끝낼 거라는 생각이 아니라, 그 기대가 아니라 칼춤 쳐 일단. 실피를 남겨놓을 거라고 생각해. 그리고 실피를 남겨놓으면 그걸 뱃배시가 끝내는 거지. 어? 죽여버렸네? 아씨. 너 품 바꾸냐 혹시? 그래, 이래서 지네라고 생각했었어 내가 옛날에. 아, 이 녀석 품 바꿨어. 개치사해. 굉장하겠지. 굉장한 걸로 때렸으니까 나쁜 놈이. 또 쉐다야? 개 아파. 옛날 생각난다 이렇게 싸우니까. 이스 너무 좋고. 고상. 버텨. 이 타이밍이야. 이때 살리는 거야. 버티면 결국 다 답이 나와. 또 쉐다야? 사소해. 이럴 때 쓰려고 회복약은 계속 남겨놓는 거야 원래.
속공에다가 그냥 공격 날라오겠네? 죽었다. 칼카라! 너밖에 없다. 이렇게 보답해주는구나. 드크? 이건 좀 아프지 않나? 다 살렸다. 하, 잠깐만. 그치, 지금 이 꼬라지지. 죽여버려. 못 잡았네? 괜찮아, 사수야. 저거 못 잡겠죠? 포획이 안 되겠지? 음, 포획 안 된다. 수다리가 한 턴을 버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몰라. 버틸 수 있겠지. 못 버티면 지 운명인 거고. 쉣. 파동탄, 아, 격투지 저거? 카트! 왜 이제 흡수할 거야? 안 할 거지 그건. 걔 호구야. 있어요.
없다고 하면 좀 그렇잖아, 이런 상황에. 모든 플레이트를 찾아서 클리어. 응? 피리가? 그래, 나중에 보러 와 임마. 신이라 불리는 포켓몬. 응? 지금은 안 된다 이건가? 오? 다른 음악이야. 근데 조건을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안 나오겠지? 모든 포켓몬을 만나라. 환장하겠네. 어느 천년에. 어느 천년에. 진짜 이제부터가 노가다 시작이네요. 사실상 진행링을 보기 위해선. 아따매 빡세다. 총 몇 마리를 만나야 되는데 내가. 등록이 백팔십육인 거잖아. 근데 모든 포켓몬을 잡아라가 아니라 모든 포켓몬을 만나라기 때문에 만나는 것 자체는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을 것 같거든? 그리고 거긴 안농은 포함 안 되겠죠 당연히? 야, 그럼 여기서부터 진짜 찐으로 저거 시작이네. 그럼 여기서부터는 사실상 뭐랄까, 음... 이거 뭐 막말로 방송이나 유튜브 녹화하면서 할 게 아니라 나 혼자 놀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건? 너무 너무 답이 안 나와. 이거 뭐 무슨 멘트를 치면서 노가다를 하고 있어 이걸. 쟤 나오나? 안 나왔나? 아직도 안 나왔나? 이러면서 막 좀 그렇죠 그거는. <laughs> 잠깐만 검색 좀 해봅시다. 요번 포켓몬 이거 몇 마리 나오는지, 도감에 몇 마리 채워야 되는지.
포켓몬 레전드 넘버로 뭐 보면 되겠다. 이백사십이거든요? <gasps> 아르세우스 지금 여기 얘기 나와 있는데 히스이 도감에 있는 포켓몬을 전부 한 마리 이상 포획이래. 그럼 포획해야 돼요. 음... 뭐야? 그 로스 삼형제도 나오네? 이런 젠장! 뭔데? 로스가 한 마리 더 늘어서 이번, 이번 작에 새로 추가돼서 사, 사형제가 됐어? 토네로스, 볼트로스, 랜드로스, 러브로스? 미쳐버리겠네, 씨. 아... 잡을 게 개 많아졌어요. 하... 뭐야? 아, 그치. 픽시 쓰는 애 있었으니까 당연히 B도 나오겠지. 근데 B를 이 게임 하면서 본 적이 없었는데. 야, 잠깐만. 팽돌이 같은 애들은, 아니, 팽돌이 아니지. 걔네는 어떡해? 스타팅 포켓몬? 갈 길이 머네요. 예. 그 진엔딩을 오늘 바로 봤으면 좋겠지만, 어, 갈 길이 말도 안 되게 멀어요. 예, 할 게 많습니다. 어쨌든 뭔가 진엔딩 조건까지는 왔고요. 어, 이제부턴 제가 해야 할 과제겠네요. 예, 혹은 여러분들의 과제. <laughs> 빌어먹을. 하, 모든 포켓몬을 다 만나야 아르세우스가 모습을 드러내준다. 음, 심하네. 이벤트가 있네, 심지어. 왜요? 뭔데요? 거대한 그림자요? 그게 뭔데요? 아, 군청의 안?
기라티나가 군청에 안에 나오나봐. 그거 잡아야겠네. 할 게 아주 아주 많아졌어. 그러니까 지금까지 어 맞네. 기덩 다 썼구나 나. 아무튼 지금까지 제가 플레이 타임이 스물세 시간 삼십이 분이 찍혀있는데 사실상 여기서 한 못해도 열 시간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 엔딩부터 기라티나 잡는 것까지는 한 스물세 시간 정도, 거기서부터 진엔딩까지는 한 열 시간 정도 더 추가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케이, 일단은 되게 찝찝하지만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그 다음에 솔직히 모르겠어. 내가 아르세우스 만나려고 노가다를 계속해서, 물론 전국도감 채우는 수준은 아니지만 <laughs> 그걸 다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예, 아무튼 하게 되면 녹화해서 올리겠습니다. 일단 임시로 파이어 혹은 중단이 될 수도 있겠지만 못 뵐지도 모르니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